4일 방송된 KBS ETV 신데렐라 게임 45회에서는 신여진, 최명지, 윤세영, 구하나가 함께 있는 장면에서 구하나에게 전화가 걸려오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 장면에서 네 사람은 모두 한자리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 분위기는 그리 무겁지 않았다. 그런데 갑자기 구하나의 휴대전화가 울리며 그 순간 분위기가 확 바뀌었다. 구하나는 전화기를 받아들고 상대방의 말을 듣기 시작했는데 듣는 순간 표정이 굳어졌다. 무엇인가 심상치 않은 이야기가 들려오는 듯 했다. 구하나는 상대방에게 뭐라고 했냐며 조심스레 물었고 이어서 신 회장님 잃어버린 딸이 죽었다는 거냐? 고 물었다. 그 말을 들은 신여진은 깜짝 놀라며 당황한 얼굴을 숨기지 못했다. 윤세영과 최명지도 상황을 이해한 듯 서로를 바라보며 불안한 표정을 지었다. 모두가 굳어졌고 전혀 예상치 못한 전화 내용에 정신이 혼란스러웠다. 이때 상황을 견디지 못한 최명지는 급히 구하나의 전화를 빼앗아 들고 상대방에게 강한 어조로 당신 누구냐? 고 물었다. 전화 상대방이 무엇이라 말했는지 알 수 없었지만 최명지는 이미 화가 치밀어 오른 상태였다. 그는 잃어버린 딸이 죽었다는 그런 소문이 돌아도 살아있는 사람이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냐? 며 강하게 항의했다. 이어서 그는 목소리를 높이며 모두 허위 사실이다. 사실 무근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했다. 최명지는 그 말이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분노를 일으킨 듯 자신이 맡고 있는 역할과 명예를 걸고 이 상황을 무마하려 했다. 그 후 그는 전화를 끊기 전에 다시 한번 경고의 말을 덧붙였다. 이런 말이 기사 한 줄이라도 나가면 허위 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것이다며 그 이야기를 반드시 법적 대응으로 풀겠다고 단호하게 말한 뒤 전화를 끊었다. 전화를 끊은 후 신여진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어느 신문사냐? 고 물었다. 그러나 최명지는 쉽게 대답하지 않고 그냥 안 들은 걸로 하세요라며 담담한 목소리로 말을 덧붙였다. 그는 재벌가 찌라시가 돌기 시작한 게 하루 이틀이 아니지 않냐? 며 이 상황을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그 말에 신여진은 더욱 당황한 기색을 보였고 그동안 이 문제가 얼마나 오래된 일인지 깨닫게 되었다. 윤세영과 최명지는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른 채 서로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최명지는 멈추지 않았다. 그는 여전히 불만이 가득한 표정을 지으며 구하나에게 윤유진이 우리 앞에 이렇게 멀쩡히 살아 돌아왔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나돌고 있다니 말이 되냐? 며 강하게 말했다.
구하나는 그 말을 듣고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상황이 점점 더 복잡하게 얽혀가는 듯 구하나는 신여진에게 괜찮냐? 고 물었고 신여진은 의연한 척하며 다들 회사 잘 다녀오라고 힘없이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말투에서 알 수 있듯 이미 마음속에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다. 신여진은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을 드러낼 수 없다는 듯 다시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이때 최명지는 신여진의 반응에 대해 속으로 생각하며 불만을 표출했다. 형님이 이상하다며 그렇게 찌라시 따위에 신경을 다 쓰신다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는 신여진이 예상과는 다른 반응을 보였다고 느끼며 더욱 분노를 느꼈다. 그 후 그는 한방 제대로 먹은 얼굴이다라며 신여진을 향해 차가운 시선을 보냈다. 그리고 속으로는 형님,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 더 기대하시라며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생각했다. 그 순간 그의 머릿속에는 이제부터 이 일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상황을 이끌어갈지에 대한 기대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다. 시청자들은 여러 가지 궁금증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구하나가 받은 전화의 상대방이 누구인지, 그가 전한 잃어버린 딸이 죽었다는 소문이 사실인지에 대해 궁금해할 것입니다. 이 소문이 실제로 신 회장님과 관련된 중요한 사건이라면 그 딸이 죽었다는 소식이 정말 진실일지 아니면 단순한 루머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대될 것입니다. 또한 최명지가 구하나의 전화를 빼앗아 허위 사실이라며 강력하게 반응하는 이유와 그가 신여진에게 느끼는 감정도 시청자들에게 중요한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특히 최명지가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한 후 신여진이 다들 회사 잘 다녀오라며 방으로 들어간 장면에서 그녀의 향후 반응과 행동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자아낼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윤유진이 살아 돌아왔다는 사실과 그동안의 행방에 대해서도 시청자들은 궁금해할 것이며 그녀의 복귀가 사건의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감을 높일 것입니다. 결국 최명지의 발언처럼 앞으로 전개될 갈등과 사건들이 어떻게 고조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시청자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